나 방에 들어간다. 자, 기존의 문 손잡이를 탈거하겠습니다. 먼저 옆에 여기부터 풀어야 되는데요. 드릴 준비해 가지고 풀 때는 시계 반대 방향 아시죠? 자, 다음은 안쪽을 먼저 분해하는데요. 안쪽에서 여기 보시면 작은 구멍이 있습니다. 이 작은 구멍에 이 송곳 같은 것을 준비하셔서 넣어보면 여기 꼭 눌리는 부분이 있습니다. 누르고 뒤로 당기시면 이렇게 분해됩니다. 그리고 이걸 풀어줍니다. 요거 안쪽 문입니다. 이걸 풀고 다음은 요 안쪽 문에 남아있는 나사도 풀어줍니다. 두 개 다. 그러면 이렇게 분해됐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다 분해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분해 끝. 자, 이 세 제품을 준비했습니다. 자, 구성품이 손잡이, 그 다음에 요거 나사, 열쇠, 그 다음에 문틀에 다는 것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, 자, 중요한 건 문손잡이가 중요한데, 여기 보시면 새 거도 똑같이 안쪽 문 잠그는 안쪽에 여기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. 똑같이 송곳을 들고 위를 누르고 살짝 당기면 이렇게 빠집니다. 요걸 빼고 똑같이 돌려서 카바 하나, 자, 고정장치까지 두 개를 빼고, 자, 여기 보시면 홈이 있는데 여기 넣을 때 결합을 잘해야 됩니다. 문 잠그는 안쪽 편이 요 까진 쪽으로 해서 나중에 들어가실 때 보면 여기 요렇게 문에 요렇게 결합할 겁니다. 요렇게 넣을 때는 요 살짝 누르면 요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데 이걸 살짝 눌러서 요렇게 이런 식으로 결합할 겁니다. 자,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조립해 보겠습니다. 아까 방금처럼 이렇게 다 풀어진 상태에서 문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요걸 먼저 꼽을 건데, 요 항상 문 닫히는 문 안쪽이 요렇게 까진 쪽이라는 걸 확인하고 먼저 이렇게 넣습니다. 먼저 넣고, 그리고 넣을 때 아까 요 방향, 요 홈 이쪽에 넣습니다. 홈 있는 쪽을 확인하시고 구멍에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듯이 살짝 눌러서, 자, 문에 꼽히면 바깥쪽에서 작동해 보면 들어갔다 나왔다. 자, 잘 작동합니다. 그럼 여기서 자, 이제 바깥쪽부터 고정하고, 자, 바깥 고정하고 안쪽에 이쪽으로. 자, 이제 요 고정장치를 요 홈을 잘 보시고 그대로 조아줍니다. 이 고정장치를 잠글 때 뒤에 요것도 이런 식으로, 자, 딱 잠궈주고 다시 앞에 와서 좀 더 조으면, 자, 더 조여졌습니다. 그리고 요 카바 하나 넣고, 카바도 딱 들어갔으면 이제 손잡이만 달면 되는데, 손잡이에도 이제 여기 보면 홈이 있습니다. 홈이 있고 이 안에도 홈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데 그쪽으로 넣어야 들어갑니다. 이제 뭐 세게 팍 쳐도 되고, 처음처럼 여기 송곳으로 눌러서 넣어도 됩니다. 근데 팍 치겠습니다. 자, 잘 됩니다. 작동 잘 되고요. 문 잠가 보겠습니다. 잠그고, 안 열리고 잘 됩니다. 그리고 저 열쇠도 잘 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열쇠 잘 되고요. 좋습니다. 이상으로 문손잡이 교체를 마치겠습니다.